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할.
남편의 이중성에 정말 치가 떨립니다. 저는 32살 여자예요. 남편은 저보다 4살 많고 결혼한 지는 4년째입니다. 결혼할 때 시가에서 2억 정도 들여서 집을 해줬어요. 남편이 결혼 전에 모아둔 돈 일부까지 포함된 돈이었고요. 집을 알아보는 동안 의견 차이가 있어서 결혼하고 나서 반년 정도는 월세방을 구해서 살림을 시작했습니다. 경기도권 신축으로 들어가 살자는 걸 제가 재개발 노리고 구축 아파트에 들어가자고 해서 결국에는 제 말대로 구축 아파트로 들어갔는데 재개발은 안 됐지만 아파트 값이 그때 대비해서 지금 2배나 뛰었습니다. 집값 오른 거 가지고 생색은 엄청내요. 시댁도 시댁이지만 남편이 자기 덕분에 우리가 앞으로 10년은 모아야 할 돈이 한 번에 들어온 거 아니겠냐며 엄청 난리부르스예요. 집값 오른 거 당연히 좋은 일이지만 가계부 관리하는 저로서는 사실 와닿지도 않아요. 이 집이 2배 올랐다고 해서 다른 집이 안 오른 것도 아니고 더 늦기 전에 아이도 가져야 하는데 13평짜리 방 한 칸 비좁아 터진 아파트에 살면서 아이를 어떻게 키우냐는 생각도 듭니다. 이사를 생각 안 해본 건 아니지만 말한 대로 다른 집도 올라서 선택권이 넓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기약 없이 재건축만 기다리고 있네요. 시어머니는 그냥 집이 좁으면 어떠냐고 늦기 전에 아이를 먼저 가지라고 하는데 제가 육아 때문에 직장을 그만두면 그만큼 수입도 줄어들어서 가게도 어떻게 될지 확신도 안 서고요. 또 이사를 가고 싶어도 재건축이 언제 될지도 모르니 섣불리 나섰다가 지금 집값 2배 정도 뛴 거 가지고도 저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행여나 재건축돼서 집값이 또 뜨게 되면 어떤 원망을 들을까봐 말도 못 꺼내고 있어요. 시가에서 집 해줬다고 저 결혼할 때 뭐 기우는 결혼한 거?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월급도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지만 신랑보다는 제가 조금 더 벌어요. 집이 좁아서 혼수 채우기가 애매하니 그만큼 현금 해단도 많이 했고 시아버지 오래된 연식 자동차 끌고 다니시는 거 신형으로 바꿔드리기까지 했어요. 혼수에 결혼 비용까지 2,500이면 끝날 거 차 바꿔드리고 현금 해단까지 하고 그래서 저희도 물론 시댁 쪽 지원금에 비해 적은 돈이긴 하지만 이것저것 다 더하니 8천 가까이 들었습니다. 결혼할 때부터 시가에서 집 해준다고 생색내는 남편 때문에 더 무리한 부분도 있고 남들 강남 신축에서 시작하는 신혼부부들도 있는데 서울 외곽에 지은 지 30년 된 아파트 받으면서 기우는 결혼하는 것 같은 느낌 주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결혼 비용 부담하면서 결혼 후에도 양가에는 똑같이 하자고 약속 아닌 약속을 했어요. 니 돈 내 돈 하는 것도 그래서 각자 월급에서 200씩 생활비 통장에 보내서 생활비나 달달이 나가는 비용, 경조사비에 양가에 보내드리는 용돈까지 공평하게 갈라서 내고 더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건 월급에서 남은 돈 각자 관리하면서 쓰고 싶은데 쓰기로 했습니다. 양가에 똑같이 하자는 약속은 당연히 지켜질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지만 적어도 노력은 할 줄 알았는데 제 우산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잘 지켜지는 것 같았지만 사소한 것들이 항상 문제였어요.
예를 들자면 제가 시댁에서 일하는 만큼 남편은 처가에서 널브러져서 편하게 있는 것 같은 거요. 그런 사소한 것까지 꺼내자니 제가 너무 졸렬한 사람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굶두고 대충대충 하기는 하지만 명절날 친정에 가면 설거지라도 하려고 하거나 청소기 돌리는 정도는 도와줬기 때문에 그냥 참았습니다. 저는 결혼하고 처음 몇 달 동안은 시댁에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안부 전화 드리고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친정아버지랑 통화하고 있는데 우리 사위도 잘 지내지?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당연히 알아서 안부 전화 정도는 드리고 있는 줄 알았는데 결혼하고 몇 달이 지난 상황인데도 단 한 번도 먼저 연락한 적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지만 그것도 그냥 넘어갔습니다. 대신에 저도 그날 이후로 시댁에 안부 전화를 한 통도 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남편이 시어머니 연락을 받았는지 저한테 와서 묻더라고요. 왜 요즘에 우리 집에 안부 전화 안 드리느냐고요. 당당하게 안 한다고 대답했더니 이유도 묻지 않고 저를 가르치려 들었어요. 자식이 결혼했는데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하시지 않겠냐고 자식된 도리로 전화를 드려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여태 나 혼자만 시댁에 전화드린 건 생각도 하지 않고 씨부리는 게 너무 화가 나서 괜히 시비가 걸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신랑에게 왜 자기 집에 내가 전화를 드려야 해? 라고 못 알아들은 척 물어봤어요. 자식된 도리 어쩌고 하면서 방금 했던 말을 그대로 재방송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본에 저도 나는 우리 부모님 자식이 아니라서 오빠가 전화 안 드리는 거였어? 라고 되물었어요. 그 말에 신랑이 인상을 있는 대로 찌푸리면서 장모님께는 제가 전화드리면 되지 않느냐고 하더라고요. 지가 전화 못하는 건 아직 어색해서 조금 불편해서 그런다고 하면서요. 그래서 저도 시어머니하고 전화하는 거 어색하고 불편하다고 무슨 말 하는지 다 이해한다고 말하고 앞으로는 저는 친정에, 신랑은 시가에 각자 부모님께 알아서 안부 전화드리면 되겠다고 빈정대면서 이야기했어요. 그때 처음으로 남편이 본심을 말했습니다. 어떻게 부부가 똑같이 하냐고, 네가 하는 게 같은 여자끼리고 더 살가우니까 더 좋아하실 거 아니냐고 하더군요. 그걸로 한참을 네가 하네 내가 하네 싸우다가 신랑도 고집부리고 결국 결론이 안 날 것 같아서 그냥 앞으로 전화는 각자 부모님께 알아서 하는 걸로 이걸로 다시 이야기하지 않기로 확실하게 못 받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렇다고 진짜로 아예 안 한 건 아니에요. 처음처럼 매주 연락드리는 건 아니지만 가끔씩 안부도 묻고 하고 있어요. 최소한의 도리라고 생각하거든요. 남편은 그 뒤로도 아니 아예 결혼하고 단 한 번을 우리 부모님께 먼저 연락드린 적은 없지만 퇴근하고 같이 있을 때 한 번씩 전화 바꿔주고 하니 그냥 그걸로 하고 있다는 셈치고 위안 삼으려고 했어요. 아무튼 사건은 최근에 벌어지게 됩니다. 제가 회사 생활 5년간 하면서 한 달에 5만 원씩 따로 적금을 들어놓은 게 있어요. 어머니 환갑 때 지중해로 크루즈 여행 한번 보내드리려고요. 그 적금이 만기가 돼서 잠깐 예금 통장에 들어왔어요. 이자 조금 해서 돈이 어느 정도 목돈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머니 환갑까지는 몇 년이 더 남았으니 새로 적금 가입하고 요즘 시국도 시국이고 지중해 크루즈 여행이 생각보다 비용이 비싸서 몇 년 더 모아야겠더군요. 그런데 남편이 통장 조회를 했는지 이 돈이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엄마 환갑 때 두 분 크루즈 여행 보내드리려고 모아둔 거라고 결혼 전부터 모으고 있던 돈이라고 말해줬어요. 그랬더니 우리 부모님은 어쩌고? 이러고 있더라고요. 시어머니랑 저희 어머니랑 동갑이시거든요.
그래서 그거야 오빠가 따로 부모님 환갑 때 하려고 준비한 거 있을 거 아니냐고 그걸로 보내드려야지 했지요. 그랬더니 자기는 따로 모은 게 없다고 이 집 살 때 전재산 다 쓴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직 양가 어머님 환갑까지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럼 지금부터라도 모아서 어디 가까운 일본 료칸 여행이라도 보내드리면 되지 않겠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대번에 니네 엄마는 크루즈 여행 보내고 우리 엄마는 온천으로 때우려고 하는 거냐며 성질을 박박 내며 뭐라고 하네요. 어이가 없어서 나는 이거 결혼 전부터 계속 모으고 있던 거라고 내가 우리 엄마 아빠 보내주려고 모은 걸 왜 나누냐고 시부모님 여행 보내드리고 싶으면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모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대번에 결혼 전이래봐야 1년밖에 더 되냐고 결혼하고 나서도 모아왔으니 그건 엄연한 횡령이라고 하면서 입에 거품을 물면서 발악을 하더군요. 억지 좀 부리지 말라고 각자 생활비 통장에 돈 넣고 남은 돈 관리하기로 하지 않았느냐고 내가 이만큼 모을 동안 오빠가 못 모은 게 오빠 잘못이지 그게 내 잘못이냐고 한바탕 싸웠어요. 남자가 그 돈 가지고 어떻게 사회생활 하냐고 군말 없이 꼬박 생활비 통장에서 돈 안 빼쓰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하라면서 호통을 치는 말에 나라고 사회생활 안 하냐고 나도 일 때문에 만나는 사람 많은데도 다 모으지 않았냐고 하니 대답을 못하고 있었어요. 결국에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집값 오른 이야기를 또 꺼내더군요. 제가 그만큼 돈을 모을 수 있는 게 다 누구 덕분이냐면서 집해준 시부모님 덕분 아니겠냐면서 남들 뼈 빠지게 대출이자 갚을 때 편하게 살고 있는 게 누구 덕분인지 생각해보라고 그값 몇백만 원이 아까워서 그걸 가지고 치사하게 구냐고 정색에 정색을 하면서 덤벼들더라고요. 시부모님 여행 보내드리는 게 돈이 아까워서 그러는 건 줄 아냐고 엄연히 나도 쓰고 싶은 거 참으면서 모은 돈이고 어? 오빠가 앞으로 돈을 모아서 시부모님 우주여행을 시켜드리든 저는 신경 안 쓴다고 효도하고 싶으면 저한테 대신 시킬 생각 하지 말고 직접 하라고 했어요. 너 잘났다라면서 네 맘대로 하라고 하고는 기어이 그날은 밖으로 뛰쳐나가 외박을 하고 들어오더라고요. 카드 내역 보니 친구들 다 불러서 술까지 쏘고 잠도 숙박업소 가서 자고 온 것 같은데 그렇게 쓸 돈 20번만 모아도 지금 제가 모은 만큼은 우습게 모았을 텐데 하는 생각에 참 한심하더라고요. 진짜 문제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생겼어요. 명절날 친정에서 저녁 식사하고 나서 텔레비전 채널 이리저리 돌리다가 볼만한 게 없어서 옛날 드라마 재방송 보고 있었어요. 드라마에서 부모가 모아둔 게 없어서 딸한테 신세를 지는 장면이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딸이 남편에게 눈치를 보고 있는 장면이 나왔어요. 친정 부모님이 그 장면 보고 무슨 자식이 노후 대책도 아니고 자식한테 너무 피해를 준다면서 혀를 차셨어요. 평소에는 우리 부모님 불편하다고 말도 안 붙이던 남편이 괜히 맞다고 결혼이 무슨 회사 인수합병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도 그 말이 100번 맞다고 생각한다고 맞장구를 치더라고요. 그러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진지한 표정으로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혹시 장인 장모님 노후 대책은 다 되어 있으시냐고요. 다 되어 있는 건 맞았는데 왠지 기분이 쎄해서 알려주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워낙에 그런 거 잘 말씀을 안 해주셔서 잘 모르겠다고 대답했는데 남편 표정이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는 말이 노후 대책이 안 되어 있으면 큰일인데 이러면서 걱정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뜻이냐 물었더니 앞으로 큰 집으로 이사가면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 계획이었는데 장인 장모님이 노후 대책이 안 되어 있으면 어떡하냐고 원망하듯이 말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을 모시고 산다니 그건 결혼 전에도 하지 않은 이야기고 양가 똑같이 하기로 하지 않았느냐고 따졌어요. 나도 맞이인데 노후 준비가 돼 있으신다고 한들 어디 아프시기라도 하면 그게 시부모님이든 친정부모님이든 자식들이 모셔야 되는 게 도리이지 않느냐고 했더니 또 정색을 하면서 집값 오른 이야기를 또 꺼내더군요. 우리 부모님이 집 해주지 않았냐고 친정에서는 해준 게 없지 않냐면서 당연히 집값을 내준 만큼 노후 준비를 못하신 게 맞으니 시부모는 우리가 모시고 사는 게 맞다는 논리를 펼치더라고요. 친정에서 비교적 적게 한 건 맞지만 친정부모님 노후 준비는 이미 제가 시집가기 전에 다 끝난 상태였어요. 남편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며 그게 결혼 전부터 준비된 건지 아닌지 자기가 어떻게 믿냐고 남편하고 집에 오는 차 안에서 시부모님을 모시네 마네 가지고 한바탕 하다가 결국 남편이 그럴 거면 갈라서자면서 이혼 이야기를 먼저 꺼내더라고요. 단기간 결혼을 한 경우에 재산 분할이 각자 해온 것을 회수하는 식으로 진행되는 걸 알고나 있냐고 이혼당하기 싫으면 자기한테 잘하라는 듯이 이야기를 하더군요. 혼수면 시아버지 바꿔드린 차를 가져온다고 해도 감가상각이 적용되기 때문에 제가 손해볼 거라는 걸 알고 이혼하자는 말에 겁먹을까봐 꺼낸 말 같았어요. 그런데 매번 이런 식으로 대화가 오고 갈 때마다 집값 오른 걸 가지고 생색내는 것도 짜증나고 더 이상 견디기 힘들어서 저도 같이 이참에 아예 갈라서자고 했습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라고 호통을 치는 모습을 보니 아주 역겹더라고요. 얼마 뒤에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갔는데 제 경우에는 남편이 알고 있던 사실하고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제가 핸드폰도 신혼살림 차리기 전부터 쓰던 걸 아직도 사용하고 있던지라 남편과 결혼 준비하면서 주고받던 대화 내용이 그대로 저장되어 있었어요. 그때 경기도권 신축 가자고 우기던 남편과 재건축 예정인 구축을 구하자고 저와 의견 다툼을 하던 대화 내용도 그대로 저장되어 있어서 변호사님이 그걸 보더니 혼인 중에 부부가 협력하여 이룩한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재산 분할을 청구할 수 있다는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때부터 남편 얼굴이 사색이 돼가지고 이혼은 그냥 해본 소리라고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며 다시 잘 해보자는데 이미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남편이 원하는 대로 이혼해주려고요. 그때 그 울상이 된 표정만 생각해도 속이 아주 꼬셔 죽겠어요. 그런데 그걸로는 만족이 안 되네요. 이혼 서류 어디다가 숨겨놨냐고 도장 여기다가 두고 갈 테니까 나 퇴근하기 전까지 찍어놓으라고 했는데 이젠 제 도장까지 숨겨버렸어요. 하지만 결국 남편과는 이혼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가질 않아서 휴가도 쌓인 게 많으니 친정부모님하고 그 돈으로 세계 일주나 다녀와야겠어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 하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